자, 이어서 미국 현지에 나가 있는 이데일리 송이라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. 송 기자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자, 미국은 지금 11월 2일 월요일 오후죠. 대선 하루 전날인데 분위기 어떤지 궁금하고요. 또 증시는 상승 마감했군요.
네, 그렇습니다. 대선이 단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11월 첫 거래일이었던 간밤 뉴욕 증시는 양호한 경제 지표에 더해서 지난주 큰 폭으로 떨어진 데 따른 이 저점 매수세의 영향으로 일단은 상승했는데요. 다만 이 대선을 앞두고 여전히 큰 불확실성에 등락을 거듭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현재 시간으로 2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지수와 S&P 500 지수는 1%대 상승세로 마감했고요. 나스닥 지수는 0.4%대 강보합권에 마감했습니다. 주요 지수들은 일대의 상승 출발했지만 장중 뚜렷한 방향성을 찾지는 못했고요. 오르락 내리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특히 나스닥 지수는 오후 들어서는 반락하기도 하면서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장 막판 다시 상승 흐름을 하면서 간신히 오름세로 마감했습니다. 이날 시장은 내일 치러질 대선 관련 소식과 또 코로나19의 재확산세, 경제 지표 등에 주목했는데요. 먼저 대선 결과는 점점 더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는 여론조사에서 조 바이든 후보가 이 트럼프 대통령을 큰 폭으로 앞서 있었잖아요. 그래서 이 민주당이 백악관과 의회까지 싹쓸이하는 이 블루 웨이브 전망까지 나왔었는데, 하지만 이 최근 여론조사들을 보면 6대 경합주 중 일부에서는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이 앞서고 있다라는 어떤 조사까지 나오면서 이 실제 결과를 예단하기에는 매우 조심스러운 상황입니다. 게다가 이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일 그 현장 투표에서 앞설 경우에는 일부 주의 우편 투표 결과를 무시하고 당일 밤에 승리를 선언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면서 이 불확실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대도시에서는 누가 됐든지 간에 이 불복하는 폭동이 일어날 것이라는 얘기도 있고요. 지금 제가 사는 곳도 이 시내 중심가에 나가보면 오늘 그 상점들이 창문에 나무판을 쫙 대고 있더라고요. 이게 폭동에 대비하는 모습인데 모든 게 불확실성 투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에 따라서 이 빌 스톤 인베스트먼트의 파트너스 최고 투자 책임자는 대선 결과가 지연되거나 경합될 것이라는 우려가 있다면서 이 투자자들에게 지금은 그 어떤 중요한 포트폴리오 조정도 하지 말 것을 조언했습니다. 일단 코로나 상황은 여전히 불안합니다. 지난 금요일 미국의 하루 신규 확진자가 10만 명, 9만 9천 명을 넘어섰거든요. 상황이 점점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. 다만 봉쇄 조치의 정도가 지난번보다는 좀 느슨해서 아직 학교들도 다 오픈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경제에 그리 큰 영향을 주지 못할 것이라는 전망이 많아서 이 시장에는 큰 영향을 주지 못했다는 평가가 일단은 나오고 있고요. 한편 이날 발표된 ISM 10월 제조업 PMI가 59.3까지 상승을 하면서 2년여 만에 최고 수준으로 뛰어올랐는데요.
이 신규 수주와 고용지표 역시 성장 영역으로 진입을 하면서 시장에는 다소 긍정적인 영향을 줬습니다. 이날은 전 업종이 올랐습니다. 에너지주가 3.7% 올라 최대 상승률을 기록했고 산업주도 2.7% 올라 뒤를 이었고요. 이 밖에 부동산과 유틸리티, 또 금융, 헬스 등도 2% 내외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. 종목별로는 오늘은 기술주들이 좀 맥을 못 쳤는데요. 아마존이 1%가량 빠졌고 애플은 오는 10일 새로운 맥북을 공개한다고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0.1% 하락했어요. 하지만 테슬라와 넷플릭스는 각각 3.2%, 1.8% 상승 흐름을 탔습니다. 항균 티슈 등으로 유명한 이 클로락스는 3분기 예상을 뛰어넘는 호실적을 기록하면서 4.2% 상승했고요. 던킨 브랜드는 부채 포함 113억 달러에 이 인스파이어 브랜드에 인수될 것이라고 밝히면서 6.5% 급등했습니다. 언더아머는 투자 의견이 홀드에서 매수로 상향 조정되면서 4.5% 올랐습니다. 지금까지 미국 현지에서 송혜라였습니다.